안녕하세요. 장성욱쌤입니다. 오늘은 부등식 활용해서 유리한 방법을 택하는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느 전시회 입장료는 한 사람당 5,000원이고요. 10명 이상의 단체는 한 사람당 3,600원의 단체 요금으로 할인해준다고 하네요. 몇 명 이상부터 10명의 단체 요금을 내는 것이 유리한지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우리가 궁금한 건 사람 수이므로, 즉 몇 명 이상이라는 것, 사람 수가 궁금하기 때문에 선생님은요, 사람 수를 X명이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. 개별적으로 티켓을 구매하게 되면 가격이 5000X원이 되겠죠. 10명 단체 구매를 하게 되면 한 사람당 3,600원의 요금을 할인해 주므로 3,600 곱하기 10이 되겠네요. 우리가 궁금한 건요, 10명의 단체 요금을 내는 것이 유리한지이기 때문에, 즉 3600 곱하기 10이 더 쌌으면 좋겠다는 뜻이죠. 그래서 부등호의 방향은 이쪽이 되겠네요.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. 집 앞 편의점에서는 음료수 한 개의 가격이 1,200원인데 할인 매장에서는 800원이라고 하네요. 그런데 이 할인 매장에 가려면 왕복 교통비가 2,000원이 든다고 합니다. 몇 개 이상을 살 경우에 할인 매장에서 사는 것이 유리할까라는 문제입니다. 우리가 궁금한 건 몇 개 이상 구매할 것이기 때문에 선생님은 음료수의 개수를 X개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. 편의점에서 구매하면 한 개에 1,200원이, 할인 매장에서 구매할 경우 우선 교통비가 왕복으로 2,000원이 들고 그런 다음에 한 개당 800원이므로 800X원이 되겠습니다. 우리가 궁금한 건 할인 매장에서 사는 것이 유리한 것이기 때문에 편의점의 가격이 더 비싸다고 두면 계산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